저희 송은이 대표님께서 정말 좋아해 주셨거든요.
아.
올해는 누가 수상하실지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はいはいはい。
한국 제삼십오 회 한국PD대상 출연자상 코미디언 부분 수상자는, 아, 작년에 이분이 제가 상 받았을 때 나도 그 상 너무 받고 싶어요 했던 분이에요.
음. 와.
송은이 씨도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. 엠비씨 라디오스타의 안영미님 축하드립니다.
네, 코미디언 안영미 씨는 엠비씨 라디오스타에서 자유분방한 입담과 재치 있는 진행으로 큰 사랑을 받았으며 다양한 방송에서 독보적인 캐릭터를 선보이며 대체 불가 코미디언으로 인정받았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.
아이고. 아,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. 정말 제가 작년에 어, 봉선 언니 상 받은 거 보고 어떻게 하면 피디님들한테 상을 받을 수 있어? <laughs> 그랬었는데 아, 제가 또 이렇게 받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입니다. 아, 일단은 이렇게 또 상을 주신 우리 피디님들께 <laughs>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저희 회사 미디어랩 시소 식구들, 그리고 우리 송은이 선배님, 그리고 봉선 언니, 그리고 늘 저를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서준 매니저에게 고맙다는 말 하고 싶고요. 아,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요. 제가 십구 년 동안 쉼없이 광대로 살아왔더라고요. 근데 일단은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아이를 낳고 <laughs> 엄마가 되지 않습니까? 엄마가 되어서도 광대가 되고 싶어요. <laughs> 제가 그동안 이제 거의 십 년 동안을 가슴춤을 제가 밀어오지 않았습니까? 엄마가 된 만큼 현명하고 지혜로운 가슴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앞으로 우리 피디님들이 우리 광대들이 놀 수 있는 판만 좀 많이 깔아주신다면 제가 어디든 달려가서 웃음이 필요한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웃음 드리는 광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방송 또 보고 계실 저희 엄마, 그리고 하늘에서 보고 계실 저희 아빠, 그리고 깍쟁이 왕자님, 그리고 우리 딱콩이에게 <laughs> 사랑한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.
네.
이어서.